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한데요. 이렇게 미세먼지 심한 날에 외출했다 들어오면 손발 씻어라, 양치질 깨끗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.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. 진짜 고생한 거는 코하고 폐란 말이에요. 얘네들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런데 폐를 어떻게 깨끗이 씻어요? 저는 물 청소를 잘하면 됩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공기 중에 있는 유해물질은 우리가 숨을 쉴 때 기관지하고 폐의 점막에서 보호물질에 이렇게 엉겨붙어서 덩어리가 돼요. 그렇게 되면 이 브러쉬처럼 생긴 섬모 조직이 열심히 쓸어내서 빗자루질 잘해갖고 목구멍까지 올리거든요. 그래서 목이 간질간질하다 싶어서 아취 하고 기침을 하게 되면 가래가 입으로 나오게 되죠. 이게 바로 우리의 폐와 기관지가 이 유해물질을 몸 바깥으로 배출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가래 생각해 보세요. 끈적하고 말라붙은 덩어리 가래가 있고 말랑말랑하고 촉촉한 가래가 있어요. 어떤 게 더 잘 빗자루질이 잘 될까요? 당연히 말랑말랑 촉촉한 덩어리겠죠. 그래서 폐를 물 청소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럼 이 미세먼지 심한 날 꼭 해야 될 폐 씻는 물청소법 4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첫 번째, 차 마시는 겁니다. 두 번째, 코 세척. 세 번째, 약초 훈증하는 방법. 네 번째, 스팀 타올입니다. 그 첫 번째, 호흡기를 물 청소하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폐를 촉촉하게 하는 차를 수시로 마셔주시면 좋습니다. 이 한의학에서는 폐를 위한 처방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삼솜, 황기별갑상, 청폐탕, 또 해수천식으로 굉장히 고생 많이 했던 선조대왕이 복용했던 천금강화탕도 유명한 처방이죠. 그 중에서도 이 폐에 있는 노폐물들을 잘 배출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그 약골에 체질적으로 굉장히 폐가 약해서 기침하고 가래로 고생 많이 했던 조선의 왕 효종에게 자주 처방됐던 청폐탕이라고 하는 그런 처방인데, 요거를 이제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하실 수 있게 차요법으로 청폐차 레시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제가 이렇게 미리 끓여놨는데요. 청폐차는 물 1리터에 이 폐에 좋은 8가지 약초들, 그러니까 도라지, 원지, 맥문동, 박하, 수세미, 그 다음에 신이, 그리고 유근피, 가래나무, 이 8가지 약 본초들을 넣고 한 시간 정도 푹 우려서 드시면 좋습니다. 아이고, 뜨거워. 저도 준비해 봤는데요. 이 청폐차는 윤폐 거담 효과가 있어서 그 폐를 촉촉하게 하고 가래를 삭혀주는 여러 가지 재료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따끈따끈하게 차로 드시게 되면 수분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폐 건강까지 일석이조 효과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미세먼지철에 아침에 일어나서 혹은 퇴근하고 나자마자 이렇게 집에 오셔가지고 청폐차 우려가지고 따뜻하게 한 잔 드시게 되면 왜 기침가래 심하신 분들은 숨쉬기가 훨씬 편해지실 겁니다. 두 번째, 호흡기를 물청소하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비강 식염수 세척입니다. 일명 코세척, 코청소라고 하는데요. 이 코라고 하는 거는 폐로 향하는 공기의 첫 번째 관문이에요. 또 우리가 마시는 공기 속에 있는 오염물질을 걸러내는 필터 역할을 이 코가 하고 있어요. 공기 온도하고 습도 적절하게 조절하고 내 폐를 지켜주는 일종의 수문장 역할을 하는데요. 그래서 이 코 세척은 콧구멍, 그 다음에 비강 내부에 있는 이물질, 염증 유발하는 그런 물질들을 식염수로 깨끗하게 씻어내는 겁니다. 주사기하고 미지근한 생리식염수만 있으면 돼요. 주사기에 생리식염수를 넣고 이렇게 쭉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고개를 기울이셔서 비강에 천천하게 주입해 주셔서 내부를 씻어주시는 건데요. 아 하시면서 씻어주시게 되면 이 생리식염수가 세척이 돼서 이쪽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평소에 비염, 축농증, 폐렴 이런 호흡기가 안 좋으신 분들 이렇게 미세먼지 심한 날에 아침 저녁으로 코 청소해 보세요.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생리식염수를 쓰셔야 되는 겁니다. 수돗물이나 소금물을 쓰리고 시큰거려요. 비강의 점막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호흡기를 물청소하는 세 번째 방법은 호흡기를 증기로 씻어주는 훈증법입니다. 이 코하고 입으로 따뜻한 증기를 흡입하게 되면 외부에 차고 건조한 공기로 이렇게 바짝 말라붙었던 호흡기 점막이 촉촉해지고 또 폐와 기관지 벽면의 섬모 조직들이 빗자루질 잘해야 된다 그랬잖아. 이 빗자루질을 잘해서 가래를 잘 뱉어내기에 굉장히 수월해지거든요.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. 그냥 물이 아니고 좀 더 특별한 약초 훈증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폐를 촉촉하게 하고 가래를 제거하는 처방 청폐탕이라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거를 바탕으로 레시피한 청폐차, 이걸 응용하는 겁니다. 따끈한 청폐차를, 너무 뜨거운 거 말고 따끈한 청폐차를 넓은 그릇에 이렇게 따라주세요. 따라서 여기 지금 증기가 나오잖아요. 이 증기를 코와 입으로 깊게 이렇게 들숨과 날숨을 반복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뜨거운 차에서 나오는 증기와 함께 약재, 이 약재가 우려졌잖아요. 여기 있는 유효 성분들, 정유 성분이 흡입이 되면서 섬모 기능을 활성화시켜요. 그래서 인후두라든지 비강에 쌓인 이물질과 가래를 배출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. 훈증하실 때 그냥 하셔도 좋고요. 이렇게 수건 하나 준비하셨다가 수건으로 이 그릇에 코, 입 주변을 이렇게 감싸주시면 더 좋습니다. 이 안에는 도라지, 원지, 항염 효과, 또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하는 수세미도 들어가 있죠. 또 코나무로 불리는 유근피, 또 가래를 없애는 가래나무 열매, 이런 좋은 성분들이 호흡기를 편안하게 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네 번째, 호흡기를 물청소하는 네 번째 방법. 아유, 이도저도 너무 불편하다 싶으시면요, 이동식 가습기가 있어요. 바로 이 스팀 타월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얼굴 크기의 타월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수시로 따뜻한 물에 적셔가지고 코하고 입을 감싸주시고 들숨과 날숨을 반복해 주세요. 따뜻한 물 아니면 청폐차, 우리고 남 이거를 따뜻하게 하셔가지고 요 물로 수건을 넣으시고 수시로 스팀 타월을 꼭 짜셔가지고 제가 지금 만들어 놨는데요. 요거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미세먼지 주의보 떴다 싶으시면 기억하셔야 돼요. 쓱싹 쓱싹 빗자루질 돕는 호흡기 물청소법으로 우리 가족의 폐 건강을 튼튼하게 지키십시오. 오늘 미세먼지는 하늘에서 물청소가 하고 있어요.